네, 안녕하세요. 디자인천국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이 다빈치 리졸브에서 에프터 이펙트 파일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오늘의 강좌 시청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디자인천국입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제가 오늘은 다빈치 리졸브에서 에프터 이펙트 파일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고 쉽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일단은 제가 받은 파일은 Velosofy 파일인 요런 거고요. 요런 인트로 파일을 받았고 요걸 이제 사용하려고 하는 거죠. 사용하려면 컨트롤 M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렌더링 하는 게 여러 개가 떠 있죠. 근데 이런 건 다 삭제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제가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출력을 프리미어에서만 가능하다고 항상 이렇게 알려드리는 편인데, 그 이유는 이걸 눌렀을 때 에이브이로만 저장이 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물론 이 아웃풋 요거를 누르면 lossless, 이걸 누르면 설정에 들어가서 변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보면 아시겠지만 에이치 점 이육사가 없죠. 즉 엠피포 파일을 출력하는 지금 코덱이 설정이 안 된다라는 거고, 그래서 프리미어에서 출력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어찌됐건 본론으로 넘어와서 다빈치 리졸브에서 출력을 하시기 위해선 퀵타임을 누르시면 됩니다. 뭐 채널에서 알지비 알파 값을 입력하시고 오케이를 누르시고 렌더링을 하게 되면요, 그럼 MOV 파일로 변환이 되거든요. 엠오브이 파일을 다빈치 리졸브로 불러다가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그다지 어렵지 않죠? 자, 요렇게 이제 출력을 하시면 되고, 혹여나 애프터 이펙트에서 바로 출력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요렇게 MOV 파일로 출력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어, 근데 제가 문제가 하나 있어요. 다빈치 리졸브를 깔았는데 제 컴퓨터가 사양이 조금 부족한가 봐요. 좀 오래되기도 했고, 다빈치 리졸브가 실행을 하면 그냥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다빈치 리졸브에서 불러다가 사용하는 게 <laughs> 지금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어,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다만 문제가 한 가지 있는데, 프리미어에서는 이렇게 불러다가요, 뭐 예를 들어서 자막 파일을 불러가서 여기서 바로 수정이 되거든요. 근데 다빈치 리졸브는 지금 MOV 파일로 변환을 했기 때문에 요걸 불러다가 얹을 수는 있으나 자막을 다빈치 리졸브에서 편집하는 것은 사실상 어려울 것 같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다빈치 리졸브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파일을 불러다가 한번 사용해 보시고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저에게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 컴퓨터에서 다빈치 리졸브가 실행이 되다가 말아요. 그래서 그것까지 보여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 다만 이렇게 MOV 파일로 불러왔을 때 여러분이 요걸 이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이고, 다만 프로젝트 파일을 다빈치 리졸브에서 편집하는 것은 제가 생각하기에 왠지는 안 될 것 같다라는 저 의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Velosofy에서 받아서 출력해 가지고 불러다가 쓰시면 좀 편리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어, 사용하시면 되고, 베가스나 파워디렉터 쓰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렌더링 하셔서 여기서 컨트롤 M 누르고 그 다음에 요거 글자 있죠, 아웃풋 모듈, 요거를 선택해서 변경하시면 돼요. 이렇게 확인하고 lossless를 눌러서 요거를 퀵타임, 퀵타임을 또 깔아야 되거든요. 없으면 요거 까셔가지고 채널을 알지비 알파로 하면은 영상 위에 이렇게 덧입혀서 여러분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거 오늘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다만 출력 파일 형식이 엠오브이이기 때문에 베가스에서 직접 편집하거나 다빈치 리졸브에서 직접 편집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다 라고 계속해서 앞에서 반복드렸죠. 네, 이런 것들 기억하셔서 Velosofy에서 잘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제가 지금 요새 자막 파일도 계속 제작해서 올리고 있으니까 다운로드 받아서 에펙에서 편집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필요한 프로그램에서 가져다 쓰시는 방향으로 가시면 영상 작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제가 요새 새로 또 이제 인트로 제작하는 강좌도 개설을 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또 이렇게 그, 어, 프로, 그 사이트 방문하셔서 강좌를 보시고 선택하셔서 여러분의 실력을 업그레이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질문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찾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감사합니다.